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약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디스크가 재발하는 이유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 통증은 직립보행하는 인간에게는 숙명과도 같으며 십 대 학생부터 팔십 대 노인까지 성별과 연령 구분 없이 열 명 중 여덟 명은 최소한 한 번이라도 허리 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척추뼈 사이 추간판 조직은 척추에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시키고 뼈의 움직임을 원활하게 합니다. 그러나 허리를 지탱해주는 근육이 약해져 몸의 충격이 척추뼈나 추간판으로 직접 전달되어 압박이 가해지면 파열되거나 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밀려난 추간판이 신경을 압박해 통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이를 디스크 아니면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디스크 내부에 있는 수핵은 단단하고 질긴 섬유질로 섬유테와 힘줄, 인대, 신경, 근육 등의 연부 조직으로 둘러싸여 위아래에 있는 척추에 단단히 결합되어 있고, 또 여섯 종류의 인대가 둘러싸고 있으며 그 위를 근육이 감싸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핵이 빠져나갈 수 없도록 보호하고 있는데, 이러한 인대, 힘줄, 신경, 근육 등이 퇴행되어 약해지면 디스크가 터져나와 신경을 건드려 통증이 심하면 그 자리만 수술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허리 디스크를 수술이나 시술했다고 해서 완치되는 병이 아니고 평생 관리해야 하는데, 그 이유는 디스크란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디스크 진단을 받았다면 이미 디스크가 퇴화되어 있으므로 통증이 재발할 확률이 정상인보다 훨씬 높으며, 수술 후 오 년이 지나면 수술받은 사람이나 수술받지 않는 사람이나 디스크 재발률은 같다고 합니다. 설사 수술이 잘 되었다 하더라도 척추 사이 완충작용을 하는 디스크를 잘라냈기 때문에 신경 유착 등 여러가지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세월이 지나면 척추 주위 연부 조직인 섬유테, 인대, 힘줄, 근육 등 연부 조직이 퇴행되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수술하지 않는 다른 디스크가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제아통 속신이라고 했습니다. 신장의 기능을 회복하여 신장에서 조혈 호르몬이 공급되면 골수가 척수를 공급하여 수핵을 둘러싸고 있는 연부 조직인 연골, 인대, 힘줄, 섬유테, 근육 등이 튼튼해져 디스크는 재발하지 않습니다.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쉰여덟 살의 김 사장은 평소 소변을 자주 보고 발톱 무좀이 있었으며 디스크를 수술한 지 사 년이 되었는데 지금도 허리의 통증 때문에 물리치료를 하고 진통소염제를 복용하고 있는데 재수술을 고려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김 사장에 주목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허리의 통증 유무가 아니라 발톱 무좀과 전립선 비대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전립선 비대와 발톱 무좀은 신장 화로 인해 신장의 기능이 떨어져 생기는 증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김 사장의 경우 제아통 속신의 원리에 따라 신장 기능을 회복하니 조혈 호르몬이 분비되어 피가 많아져 골수에서 척수를 공급하게 되니 연부 조직이 튼튼해져 다시는 디스크 재발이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